운동 열심히 하려고요. 뭐 나름 강력하다 생각했는데 좀 살짝 제가 좀 운동을 해서 힘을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됐어요. 연막탄을 못 뜯을 줄이야. 너무 부끄럽네요.
와, 뭐야? 뭐야?
진정한 반전 매력이시네.
와, 해병대 어디 갔어요?
난 웃고 있는데, 난 웃고 있는데.
아니 매니저님 좀 이따 좀 흘렸는데?
근데 정모 형은 못 넘겨요.
아니 넘기기가 힘드네.
정모 형도 못 넘겨요. 둘이 막상 막하나요?
그냥 힘이 똑같은 거 아니야?
뭐야?
지금 아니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그냥 가운데에서 이렇게 놀 수가 있는 거야?
한치의 양보도 없어. 아니 진짜
별거 아니네. 별거 아니에요, 별거.
근데 저모 오른손 잡이 아니지 않아?
근데 오른손이 더 세다고.
진짜?
그러진 않았어.
네.
준비 시작. 시작. 신경전 신경전. 영혼의 대결이네.
와. 준비 준비. 힘 푸시고 시작.
근데 미니 요즘 운동해가지고.
그냥 넘겨봐 한번 제대로 해봐.
아.
뭐야?
아니.
야 미니 너 형준이랑 해봐.
형준이 내 이지.
너 저번에 졌잖아.
봐줍시.
제가 다 봐준 거예요.
여기서 진 사람 저랑. 진 사람 저랑.
아 미니 못 이길 것 같은데.
아니 형준이 힘이 많이 세져가지고. 오케이.
준비 시작.
아.
저? 뭐야 형준이.
준비 시작.
뭐야?
형준이 거짓말.
힘을 못 써 지금.
아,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?
거야. 진짜 진 거야. 정말 와봐요.
내가 이길 수 있다. 이건 진짜.
여기서 갑자기 스티로폼 부시는 거지. 그냥.
한 번. 준비 시작.
스티로폼 부셔져서 형준아. 거짓말.
아, 거짓말.